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이십삼 학년도 사월 교육청 주요문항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삼 번부터 할 건데요. 십일, 십이 번은 혹시나 어, 풀이가 필요하면 자료 이렇게 참고하시라고 올려놨으니까 잠깐 일시정지를 하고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부터 풀이를 해볼 건데 어, 일단 사월은 삼월에 비해서 공통문항의 난이도는 조금 더 쉬웠던 것 같고, 대신에 이제 미적분의 난이도가 좀 올라가면서 전체적인 느낌은 어, 삼월과 비슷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아무튼 십삼 번부터 보면 지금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교점이 A와 B인데 어, 뭐 K sin x는 cosine x 정리를 하면은 탄젠트 x는 k분의 일을 만족하는 그 두 점의 좌표가 A와 B가 됩니다. 그러면은 탄젠트 x는 어떻게 되냐면 주기가 파이만큼이기 때문에 어, 탄젠트 x가 k분의 일이 되게끔 하는 그 실근들을 차례대로 알파, 그 다음 거를 베타라고 하면은 어, 이 베타는 알파 플러스 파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에이비, 비씨의 선분 길이가 이 대 일이라 했기 때문에 어, 에이비의 간격이 파이면 비씨의 간격은 어, 이분의 파이여야 됩니다. 그래서 씨의 x좌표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어, 아이고. 어, 그 다음에 y좌표도 한번 살펴보면 이래요. 지금 알파에서 이 코사인 알파, 요 값이 코사인 알파라는 길인데, 어, 여기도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라는 함수값이긴 하지만 알파 플러스 파이를 넣으면 길이는 같은 거죠, 어쨌든. 그래서 A에서 B까지의 y좌표의 간격이 이 노란 기둥 두 개인 거예요. 그러면 B에서 C까지 갈 때도 노란 기둥을 하나 가져야겠죠. 이 대 일이니까. 자, 결국에는 이 노란 기둥 두 개의 이 코사인 알파만큼의 길이가 뭐랑 같냐면 어, 얘를 어, 사인에다가 넣은 거가 함수값이니까 마이너스를 붙인 게 이 코사인 알파와 같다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아, 요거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가 되기 때문에 k는 이라는 사실을 얻어낼 수가 있고, 어, 즉 탄젠트 x가 이분의 일이 되게끔 하는 그런 알파가 아, 이런 관계가 있다라는 삼각비를 한번 확인하고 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시기 때문에 어, 이 높이는 구한 거죠. 이분의 파이다 구했고, 자, 따라서 S는 이분의 일에 높이가 이분의 파이고 씨디 길이만 구해주면 됩니다. 어, 씨디 길이 중에 지금 X축 아랫부분의 길이는 구했고 이 위쪽 부분의 길이는 뭐냐면 어, 이걸 X좌표를 코사인에 넣, 넣은 거죠. 어, 얘는 사인 알파입니다. 자, 그래서 씨디의 길이가 어, 사분의 파이에 이 코사인 알파 플러스 사인 알파이기 때문에 자, 이 삼각비를 이용을 해주면 사분의 파이 음, 에다가 코사인이 루트 오분의 이죠. 루트 오분의 사, 사인이 루트 오분의 일이니까 루트 오분의 오가 돼서 사분의 루트 오 파이가 돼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십사 번 어, 에프엑스와 양수 t에 대해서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는데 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에프엑스가 x의 x제곱 마이너스 삼티 제곱이니까 어, 우리가 영 루트 삼티 마이너스 루트 삼티면 그 값은 지금 변곡점을 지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 대 루트 삼의 비를 가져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은 이티 마이너스 이티여야 된다는 사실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문제를 풀기가 쉽습니다. 자, 기역번 한번 따라가 보면 t가 이인 경우에는 여기가 마이너스 이, 영, 이인데 구간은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예요. x축은 이렇게 있는 거고 에프엑스 최대값도 얘고 어, 접어 올린 놈의 최대값도 얘예요. 그래서 어, 우리는 f의 마이너스 이에 두 배를 해준 게 정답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 어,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t에 이 넣어주면 십이엑스이므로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십사는 십육이니까 곱하기 이를 해서 삼십이가 맞습니다. 자, 니은번은 어, 이제 이거를 만족하는 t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시오인데 지금 방금 했듯이 t가 이일 때는 어, 여기가 마이너스 t잖아요. 극소값, 극대값을 가지는 x값이 마이너스 t일 때 그 값을 두 번 곱했더니 지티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t가 일단 이보다 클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이렇게 있는데 영, t, 마이너스 t입니다. 그럼 구간이 t가 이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어, 마이너스 이에서 일이라는 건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어, 절대값을 씌우든 안 씌우든 최대값은 얘예요. 그러니까 지티는 어, f의 여기가 마이너스 이죠. 요걸 곱하기 이 한 거다. 즉 마이너스 t에 대한 함수값으로는 표현할 수 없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값은 이가 맞아요. 최대값은 이가 맞고 그럼 최대 최소 더해서 일이 삼이냐라는 얘기는 최소가 일이냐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최소가 일이냐, 어, t가 일보다 작을 때 확인을 해보죠.
어, 영, t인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마이너스 이부터 출발해야 되니까 어, 요, 요 점부터 마이너스 이티 이렇게 잡고 시작을 할게요. 그러면 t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t는 어, 마이너스 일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어, 일보다 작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는 어디 있어야 되냐면 어, 어, 마이너스 이티가 자, 다시 어, t가 일보다 작으면 일이 여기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면은 일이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티보단 더 왼쪽에 이렇게 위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그래프 개형에 대해서 최대값은 F, F의 마이너스 t가 맞고 절대값 씌우면 얘가 최대값이 돼야겠죠. 그래서 어, F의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 됩니다. 절대값이니까 얘는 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최소값은 일이 맞습니다. 일일 때도 뭐 한번 확인해 보시고 싶으면 해주면 되고. 자, 그리고 디귿번 어, 디귿번은 어, 지엑스, 지티에 대해서 어, 이분의 일 우미분계수에서 좌미분계수를 뺀 거를 계산해 보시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 t가 이분의 일보다 큰 쪽으로 갈 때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 어, 여기가 영이었고 여기가 t, 여기가 마이너스 t였습니다. 그리고 어, 마이너스 이는 한참 뒤에 있죠. 얘가 거의 마이너스 일에 가까운 값이니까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일이 될 때까지 갈 거예요. 일이 일이 어디 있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t일 때 끈 여기가 이티라 그랬죠. 자, 그럼 이티는 이티는 일보다 큰 값이기 때문에 지금 이 우극한이니까 요렇게 끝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어, 지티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에프엑스의 최대값은 얘가 될 거고 접어 올린 놈의 최대값은 얘가 되겠죠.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어, 이분의 일보다 작은 쪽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어, 그림을 조금만 정확하게 영, t, 마이너스 t인데 자, 여기가 여기를 기준으로 잡아야겠죠. 여기가 이티. 자, 그러면은 어, 이티는 일보다는 작은 값이에요. 그래서 일은 이렇게 끝나게 될 거고 어, 마이너스 이는 한참 가서 끝나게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어, 요때 지티는 f의 요게 지금 최대값이죠.
요게 뭐냐면 오른쪽 끝값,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이가 어, 왼쪽 끝값이 접어 올렸을 때 최대값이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정리를 해보면 어, 조심해야 될 게 이 지티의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를 계산한다고 해서 어, 이 상수값이니까 바로 미분해서 없어진다가 아니에요. 왜냐면 얘는 x에 대한 함수니까 t가 살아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좀 신경 써야 됩니다. 어, 마이너스 t를 대입을 해주면 일단 마이너스 t 세제곱에 플러스 삼 티 세제곱이니까 이 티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팔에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은 플러스 육 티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어, 이렇게 정리가 되고 어, 오른쪽 거 에프 일은 일 마이너스 삼 티 제곱, 그 다음 빼기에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 티 제곱은 똑같죠. 그래서 얘는 어, 마이너스 구 티 제곱 플러스 구가 됩니다. 자, 양쪽 각각 미분을 해주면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얘는 마이너스 십팔 티입니다. 어찌됐건 간에 이분의 일을 여기다가 양쪽 집어넣어주면은 어, 사분의 육 마이너스 육이 되고 여기는 이분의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둘이 빼라 그랬으니까 계산하면은 삼 플러스 이분의 삼이 돼서 이분의 구가 정답이 돼야 됩니다. 디귿은 틀렸죠. 자, 십오 번 어, 에이원의 최대치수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인데 어, 에이엔 플러스 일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지수함수니까 영보다 커야 되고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은 에이엔이 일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만 넣을 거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즉 다음 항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어, 그러니까 모든 항에 대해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그렇다라는 얘기니까 어, 요걸 염두하고 생각을 해봅시다. 첫 번째, 어, 이제 나 조건을 풀기 위해서 에이오가 만약에 일보다 작다라고 해봅시다. 그럼 정의에 의해서 에이육은 이에 오 빼기 사, 오 빼기 이에서 삼이고 에이육이 팔이면 에이오가 마이너스 칠이 돼야 돼요. 나 조건 때문에. 근데 뭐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는 조건은 맞지만 어, 앞서 얘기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어, 조건의 모순이 되기 때문에 에이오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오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로그 이의 에이오 플러스 에이오가 일이 되는데 이거를 만족하는 에이오는 일일 수밖에 없죠. 뭐 그냥 대입을 직관적으로 해봐도 괜찮고 아니면 로그 이의 x는 일 빼기 x 그래프 상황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에이오가 일이고 어, 에이육은 영인데 그러면 어, 에이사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에이사가 만약에 일보다 작다. 그러면 이의 사 빼기 이 제곱 이 에이오가 돼야 되는데 에이오는 일이죠. 어, 그래서 이거 안 됩니다. 그래서 에이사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로그 이의 에이사는 어, 일이므로 에이사는 이가 됐습니다. 자, 에이삼이 일보다 작으면 이의 삼 빼기 이 해주면 일이니까 얘가 에이사가 되죠? 어, 됩니다. 에이삼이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로그 이의 에이삼이 에이사가 되는데, 아, 에이삼이 에이사가 되는데 에이사는 이였죠. 그럼 에이삼은 요때는 사가 됩니다. 어, 요때도 되네요. 자, 그래서 에이쓰리는 지금 일보다 작을 때와 클, 크거나 같을 때가 둘 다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경로가 쪼개지게 됩니다. 자, 근데 어, 생각을 해보면 이런 거죠. 지금 에이원의 최대값을 구하시오인데 그러면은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이렇게 있는데 얘는 결정이 돼 있어요, 지금. 그러면 점점 커지는 쪽으로 가야 얘가 최대값을 되겠죠. 왜냐면 얘는 지수함수인 거고 얘는 로그함수이기 때문에 어떤 값에 로그를 씌우면 자꾸 값이 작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갈 때 값이 작아진다라는 얘기는, 로그를 씌워서 작아진다는 얘기는 요렇게 왼쪽으로 갈 때는 커진다라는 얘기죠. 아, 그럼 로그를 계속 씌우게 되면은 최대값이 나오겠구나. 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같은 방법으로 로그 이의 에이투는 어, 에이사가 되도록 하는, 아이삼이 되도록 하는 에이투는 십육이 되는 거고 이의 네 제곱, 마찬가지로 에이원은 이의 십육 제곱이 될 때서야 최대값이다라는 생각을 어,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최대값은 이렇게 구해주면 되고 최소값 한번 볼게요. 일단 어, 에이쓰리가 이렇게 됐을 때 어, 그 일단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었고 어, 대신에 지금 그냥 정의 때문에 에이사가 이라는 게 결정이 된 거지 에이삼이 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이때 어, 에이투로 가볼게요. 에이투가 만약에 일보다 작으면 정의 때문에 에이쓰리는 뭐가 돼야 되냐면 이의 영제곱인 일이 돼야 돼요. 이의 영제곱인 일인데 이게 에이쓰리가 될 수는 없죠. 그래서 에이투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그러면 로그 이의 에이투가 에이쓰리이다. 에이쓰리가 아직 결정이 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에이투도 그냥 뭐 에이쓰리에 대한 관계식 정도로밖에 쓸 수가 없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에이원이 일보다 작으면 어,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에이투가 돼야 되는 건데 얘는 일보다 작으니까 안 되죠. 아까 전에 에이투가 일보다 작으면 안 됐으니까. 그래서 에이원도 마찬가지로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같은 논리로 에이원은 이의 에이투가 돼야 됩니다.
어, 지금 우리는 에이원의 최소값을 찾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에이투도 작아야 되고 에이투가 최소를 가지려면 에이쓰리도 최소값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에이쓰리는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에이쓰리가 영이면 에이투는 영 넣으면은 일이 돼야 되고 에이원은 일 넣어주면은 이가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게 small m 값이 되기 때문에 어, 로그 이에 이분의 이에 십육을 해주면 십오가 정답이 돼야겠습니다. 어, 등차 수열의 합은 우리가 많이 했었기도 했고 어, 상수항을 가지지 않는 n에 대한 이 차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고차항 계수는 이분의 d라는 거 외우라고 했죠. 자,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마침 칠과 팔에서 최소값을 가지려면 대칭축은 칠 점 오여야 되고 그래서 영과 십오를 절편으로 가져야 됩니다. 어, 접어 올렸을 때 어, m과 이엠에서의 절대값이 같으려면 m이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되고 어, 왜냐면 m이 요 십오보다 오른쪽에 있으면은 계속 증가하니까 같아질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에스엠의 절대값은 어, 이 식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니까 얘가 이분의 d에 이엠은 그냥 그대로 넣어주면 어, 얘가 백육십오가, 백육십이가 돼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식부터 살짝 정리를 하면 m 날리고 마이너스 m 플러스 십오는 어, 사엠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오엠은 삼십 넘어가서 m 값은 구가 됩니다. 어, 팔보다 큰 m 존재하죠. 자, 그러면 어, 이 m을 다시 넣어주면 첫 번째 식에 넣을게요. 이분의 d 구 마이너스 육은 백육십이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날리고 삼, 이십칠 d는 백육십이니까 d에 해당되는 값은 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엔이 어, 육 넣어주면 삼 엔, 엔 마이너스 십오이니까 a의 십삼을 구하시오라는 얘기는 에스 십삼 빼기 십이를 대입하라라는 얘기입니다. 뭐 요 정도는 계산할 수 있죠. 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일 번 어, 에이피, 에이큐가 같다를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 A를 중심으로 생각한 원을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럼 O를 아직 못 써먹는 그런 상황이고 그 뒤에 이제 코사인의 이런 어, 지금 세타로 제가 그림을 그려놨는데 얘네들이 같다 그러면은 오에이를 현으로 가지는 원을 그렸을 때 피큐가 원 위에 있는 그런 그림을 하나 상상을 해볼 수가 있죠. 자, 원을 예쁘게 아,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상태에서 어, 지금 여기가 이 루트 십오, 어, 오에이가 이라 그랬는데 지금 코사인 세타가 사분의 루트 십오다라는 걸 삼각비로 생각을 해보면 사, 루트 십오, 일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는 루트 십오분의 일이 돼야 돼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얘분의 얘가 루트 십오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아, 얘가 직각인 상황이었구나가 된 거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오피 양끝이 양끝 지름을 어, 형성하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지금. 어, 그러면은 반지름은 반지름은 뭐가 되겠냐면 팔이 돼야겠죠. 요거 요 삼각비의 두 배니까 반지름은 팔이 되는 거고, 어, 보조선 하나 그어주면은 음, 피큐 이렇게 그어주십시다. 왜냐면 사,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어, 그러면 여기도 직각이죠. 여기도 직각이고, 왜냐면 오피가 양끝 지름이니까. 어, 여기는 뭐 구십 빼기 세타. 그럼 지금 얘도 아까 전에 어, 이 루트 십오의 길이를 가졌기 때문에 어, 이렇게 보조선 하나 그어 봅시다. 그러면은 얘가 또 세타가 됐죠. 얘가 세타니까 이 루트 십오에 사인 세타 해주면 사인 세타 사분의 일이니까 요 길이가 이분의 루트 십오입니다. 사인 세타 해준 게. 자, 그래서 피큐의 선분 길이가 루트 십오가 나왔어요. 자, 정리해보면 어, 지금 오에이피의 넓이는 이의 이 루트 십오니까 금방 구할 수 있죠. 이분의 일에 이, 이 루트 십오 해서 이 루트 십오입니다. 그리고 어, 피큐오에 대해서는 어, 피큐가 지금 루트 십오라는 걸 알고 있고, 지금 얘가 반지름으로서 팔인 걸 알고 있으니까 어, 피타고라스 써서 육십사에서 십오 빼주면 사십구니까 칠이죠. 아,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칠 루트 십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칠 루트 십오에다가 얘를 더해주면 이분의 십일 루트 십오니까 정답은 이십이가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십이 번 마지막으로 보면 어, 미분 가능한 도함수와 연속인 게 더 강력한 조건이고, 자, 나 조건은 해석을 하면 지영은 영이고 지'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입니다. 자, 근데 어, 지금 일에서 극값을 가져야 되죠. 이 범위 안에서. 그러면은 a는 일이 돼야 되고 어, 도함수를 살짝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에서 이 안쪽 상황을 그릴 건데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이렇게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는 삼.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빵꾸 뚫려 있지만 사실 도함수 연속이기 때문에 빵꾸 채워도 되죠. 자, 그리고 이보다 바깥쪽에서는 이 절대값 gx, g'x가 에프엑스와 같다. 일단 절대값이니까 에프엑스 이차 함수는 이 바깥 구간에서 x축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어떤 식으로 그려져야 되냐면 어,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죠. 에프엑스가. 그래야 어, 이제 g'x를 완성을 시킬 때, 자, g'x의 g'x는 풀마 fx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니까 이렇게 고를 거고, 요 안쪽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죠. 이렇게 정해져 있고 얘, 얘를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어, 위로 왜 접어 올린 거냐면 연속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어, 에프엑스에 뒤집은 거 이렇게 그려줄 거니까. 자, 그러면 어, 이게 이제 전체 빨간색 두꺼운 게 g'x이기 때문에 gx는 어떤 식으로 생긴 거냐면 어, 일을 기준으로 일을 기준으로 지금 어, 극값을 가지는데 어, 영을 지난다 그랬죠. 이차 함수니까 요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아이고. 자, 요렇게 생겨 먹었고 어, 그 다음에 요 바깥쪽에는 얘가 증가고 감소니까 어, 증가, 감소, 미분 가능하게. 이러면은 지금 일에서 밖에 극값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아, 에프엑스 이렇게 생겨 먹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차 함수는 어, 지금 b에서 b에서 극값을 가지게끔 그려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자, 일단 여기 안에는 결정이 된 거고, 이차 함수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 에프엑스를 조금 이렇게 그려봅시다. 이 두 점을 지나긴 해야 되죠. 일단 두 점을 지나야 나중에 어, g'이 어, 뭐지? g'이 연속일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그리면 어, 자, 이렇게 그려볼게요. 요거 이차 함수인데 에프엑스가 어, 최고차항 뭔지 모르고 엑스 마이너스 비의 제곱꼴로 만들어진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어, 여기 g'x는 요걸 따라가면 취하면 되고, 안쪽에는 요거 그대로 가져갈 거고, 그 다음에 요 이보다 오른쪽에서는 어, g'x는 풀마 fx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고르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요렇게 요거를 뒤집은 거를. 그 다음 여기서는 이제 b에서 극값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도함수의 부호 변화가 있어야겠죠. 여기 b 오른쪽에는 어, b 오른쪽의 g'에서는 그냥 플러스 f를 취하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야만 어, 이 gx 개형이 어떻게 나오냐면 어, 여기서 어, 여기 감소를 하다가 증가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이차 함수, 지금 흰 색깔로 그린 부분을 어, 도함수로 가지는 삼차 함수를 그려라 라고 한다면 어, 우리가 이렇게 그릴, 그릴 수 있죠. 삼중근을 가지는 이런 그래프 개형을 그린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지금 어, 이 왼쪽까지만 그린 거예요. 지금 왼쪽까지만. 그런 다음에 어, 다시 어떻게 된 거냐면 증가하는 거죠. 증가를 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gx 입장에서는 어, 영과 이와 요놈, 지금 요놈이 지금 세 실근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어떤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되냐면 이 함수 값의 차이 있죠. 함수 값의 차이, 즉 지비 마이너스 지이 요, 요 차이의 뭐 길이라고 하면 절대값인데 얘는 이에서 b까지 g'x의 dx와 같아요. 그러니까 함수 값의 차이가 나오면은 도함수의 정적분을 떠올려야 된다. 자연스러운 방법이어야 된다고 강조를 했어요. 그러니까 요만큼 빗금친 부분의 넓이가 이 높이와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가 뭔지 모르겠는데 얘와 요 b에서의 함수값의 차이가 똑같죠, 지금. 그럼 무슨 말이냐면 아, 이 이차 함수 뒤집은 거였는데 결국엔 지금 이 대칭적으로 생겼으니까 요만큼의 빗금친 부분 넓이가 같으려면 이와 b와 여기 간격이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b가 중점이 되려면 이비 마이너스 이라고 제가 체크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야 얘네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눈 b가 되니까. 아, 그러면 요 k 값들은 뭐가 됐냐면 영과 이와 물음표라고 썼던 요 놈이 이비 마이너스 이라는 값으로 어, 정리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셋 다 더해주면 결국에는 이비 값이 뭐냐라고 물어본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 빠뜨린 게 뭐냐면 에프엑스가 케이엑스 마이너스 비의 제곱이었고, 근데 이 에프엑스는 어떤 점을 지났냐면 어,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지났고 이 콤마 일을 지났어요. 지금 이 콤마 일. 그러면 어, 얘네를 대입을 해주면 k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삼, k의 어, 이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일. 양변 나눠주면은 어, 이 마이너스 b의 b 플러스 이, 아, 이렇게 써줄게요. 요놈의 제곱은 삼이다. 어, 뒤 밑에 거는 왜 바꿨냐면 어, 어차피 안에 제곱, 밖에 제곱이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b가 지금 이보다 큰 쪽이 있잖아요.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준 거고, 그러니까 요 안에 있는 이 값은 이제 양수인데 요게 루트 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b 플러스 이는 어, 넘기면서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삼 비가 되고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비는 이 플러스 이 루트 삼이 돼서 넘어가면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b는 어, 루트 삼 플러스 일을 양변에 저기 곱해주면은 이분의 어, 이 곱하기 루트 삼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비를 구하시오니까 어, 넘어, 넘어오면 이 곱하기 일, 삼 플러스 이 루트 삼이니까 팔 플러스 사 루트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즉 비큐는 팔과 사니까 삼십이가 정답이 돼야겠죠. 자, 그래서 이십이 번도 어, 우리가 함수의 차이가 도함수의 정적분과 같다라는 개념을 이용하면 편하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통문항 해설이었고, 어, 네, 여기까지였습니다.